자, 할게요. 지성이 준비됐습니까?
네.
왜 너 손 떨어요? 왜? 내가 너무 많이 때렸나? <laughs> 자, 봐봐요. 자, px라는 애는 얘라는 인수를 갖는데 그럼 얘 넣었을 때 뭐 해야 돼요? 0 돼야 되네요. 맞죠? 인수정리에 의해서. b 넣으니까 잘 봐. 자, b 4제곱 빼기 65 b제곱 플러스 a는 0이죠. 근데 항상 말하지만 얘들아, 미지수는 어떨수록 좋다고요? 그렇지. 줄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문제 나오면 이제 바꿔요. a는 다 싹 다 넘겨. 마이너스 b 4제곱 플러스 65 b제곱. <clears throat> 됐나요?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해서, 자, 대입을 해서 잘 봐. 자, 대입을 하면 x 4제곱 빼기 65 x제곱 빼기 b 4제곱 플러스 65 b제곱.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내가. 이제 하나 물어보자. 야, 어차피 x 빼기 b라는 인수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얘는 인수분해하면 뭐가 나와야 돼요? x 빼기 b가 나와야겠지? 그럼 조립제법 바로 들어가면 되겠네? 니은자. 그래서 뭘로? B. 이렇게. 자, B. 자, 해보자. 어휴, 미쳤나봐. <laughs> 마음이 급했어. 자, 계수 쓸게요. 자, 1, 0, 마이너스 65. 그 다음에 1차가 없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4개, 65 b제곱. 자, 해보자. 상수 1차, 2차, 3차, 4차 맞죠? 자, 내려와. 곱해, 더해, 곱해, 더해. 또 곱하니까 b 3개 빼기 65 b제곱. 더하니까 그대로 b 3개 65 b제곱. 자, 또 곱해. b 4제곱 빼기 65 b 3 미안해. 곱하니까 65 b제곱. 더하니까 빡. 됐습니까? 그럼 인수분해가 x 빼기 b에 이 세제곱이다. X 3개, bx 2개, 그 다음에 b제곱 빼기 65에 x, 그 다음에 빼기가 아니라 더하기 b 3개 65b 요렇게 <clears throat> 됐나요? 자, 근데 얘들아 3차니까 한 번 더 뭐 해야 될까? 또 인수분해 해줘야 돼요. 근데 뭐 넣으면 0 되냐? 아무래도 b가 많잖아. 마이너스 b가 되겠네. 맞죠? 마이너스 b 넣으면 되겠다. 그럼 또 계수 이거 쓸게요. 아, 이거 괜히 여기다 썼다. 아씨. 이게 바로 칠판을 잘못 활용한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b 3개 빼기 65b. 자, 또 이제 마이너스 b 넣고 해보자. 자, 마이너스 b. 자, 내려와. 곱해, 더해, 곱해. 더하니까 요렇게. 그 다음에 곱하니까 마이너스 b 세제곱 플러스 65b. 더하니까 빵. 아, 따라서 인수분해가 x 플러스 b, x 빼기 b, 2차 1차 상수, x제곱 플러스 b제곱 빼기 65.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얘 1차, 1차, 2차. 자, 그럼 하나 물어볼게. 자, 거기 나조건 보면 이렇게 나와있죠? 서로 다른 세 개의 다항식의 곱이잖아. 더 이상 인수분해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인수분해 되면 안 돼요. 그럼 반대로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얘가 인수분해 될 건덕지가 있잖아. 얘가 뭐가 되면 인수분해 되니? 1차 없으니까. 무슨 공식 되면?
양수.
그러니까 합차가 되면 인수분해 되잖아. 그래서 얘가 내가 만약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빼기로 묶었을 때, 자, 요렇게 얘가 그러니까 무슨 수가 되면 안 돼요? 제곱수가 되면 안 되죠. 제곱수가 되면 안 돼. <clears throat> 오케이? 제곱수가 되면 인수분해 돼버리니까, 맞지? 그럼 너네가 이제 B부터 1부터 넣어야지. 자, 이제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얘들아, 잠깐만. 그러면 B를 한도 끝도 없이 넣을 건 아니잖아요. 맞죠? 사실 B가 몇부터 될까? 시작이
60.
64. 그러니까 B가 8부터 되겠지? 근데 사실 이거 범위를 여기서 가야 돼. 봐봐, 여기 봐봐. A가 무슨 수라고? 자연수라고 나와있지 않니? 책에? 맞죠? 얘 자연수야. 그럼 우리 아까 이 문제랑 똑같은 거야, 이거. A 더하기 B제곱은 4, 이거. 넘겼을 때 B제곱 범위 이렇게 나왔던 거 기억나죠? 얘도 마찬가지야. 얘가 자연수니까 얘도 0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돼, 이렇게. 이해되나? 그럼 봐. B제곱으로 나누면 어차피 B제곱 양수니까 부등호이 안 바뀌고요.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이 바뀌어요. 이거 보면 어떻게 나온다 배웠지, 이거? 사이가 멀어지는 값.
아이까.
사이가 이렇게 배웠잖아. 루트 65. 루트 65. 근데 어차피 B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얘가 0으로 바뀌어도 상관이 없죠? 얘가 약 몇 점 몇 몇이니? 64가. 8점 몇 몇이잖아, 얘가. 얘가 8점 몇 몇이잖아, 얘가 8점 몇 몇. 그래서 너네가 범위를 8부터 가져가셔야 돼. 그러니까 여기만 봐도 그냥 8부터인 건 맞는데 원래대로 하면 너네 이렇게 생각은 해주셔야 돼요. B가 1부터 8이라는 걸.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제곱수가 되면 안 되니까, 제곱수 되는 거는 이거야. 자, 제곱수 되는 게 선생님 다 찾았어요. 얘는 제곱수가 돼요. 얘 되면 안 돼. 얘 안 돼. 얘는 돼. 3도 돼. 4 안 돼. 5 돼. 6 돼. 7 안 돼. 8 안 돼. <clears throat> 그래서 B가 몇 개야? 개수 구하는 거 아니에요?
PX의 개수 구하는 거잖아. PX는 몇 개 돼요, 이거? 되는 거니까. 4개만 되네요. 맞죠? PX는 4개만 되고, 그 다음에 A의 최대값. A의 최대값 몇이냐? 그러니까 봐봐. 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A가 가장 크려면 B가 뭐 해야 될까? 작아야 될까? 그럼 너네 이거 넣어봐봐요. 두 개. 빨리 이거 넣어봐봐. 너네가 지금 이거 넣어봐봐. 2일 때랑 6일 때 한번 넣어봐봐요. 근데 6 넣은 거 크다? 암산 안 된다? 손으로 계산하셔야 된다. 난 다 했다, 이거 계산.